할렐루야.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찾아서 합독할 텐데요. 개역개정 신약성경 이백사십구 페이지에 다 있네요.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오늘 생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뇌에는요 세 종류가 있어요. 간뇌, 소뇌, 대뇌가 있습니다. 간뇌는 본능을 관장합니다. 그리고 소뇌는 감정을 관장하고 대뇌는 생각을 관장합니다. 곤충은 간뇌만 있기 때문에 곤충은 본능대로만 반응하며 살아가요. 그러나 포유류 이상인 동물은요, 간뇌뿐만 아니라 소뇌가 있어서 본능으로도 반응하고 감정으로도 반응하며 살아갑니다. 포유류 동물 중에 우리가 제일 가깝게 제일 알고 있는, 늘 마주하고 있는 개와 고양이가 포유류인데요. 그들은요, 간뇌와 소뇌가 있어서요, 본능대로도 반응하며 살아가지만 또 감정을 가지고 반, 감정에 반응하며 살아가요. 그래서 개나 고양이에게요, 밉보이면요, 요것들이요, 해코지를 해대요. 몇 년 전에 제가 저 앞 이 층 집에서 새들어 이렇게 살았었는데 아래층 주인집에서 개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어요. 개가요, 크지도 않고 조그마한 개인데, 근데 개 목소리가 얼마나 소프라노인지 대문 근처에 가기만 하면 안 칼지게 짖어대기 시작하는데요. 어휴, 그냥 대문 옆에서 사라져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 그래서 그런데 이 개가요, 자기 집 사람들에게는 짖어대질 않아. 근데 이 층 집에 사는 나는요, 이 층 집에 산다고 갈시를 하는지 어쩐지 아주 짖어대. 그러다가도 이 층 집 사는 사람이라고 확인이 되면 짖지를 않아요. 그런데 어느 날 이 개를요, 주인이 풀어놓았는가, 이 개가 저희 집 이 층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개가요, 이곳저곳 서성거리며 이 층 집에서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저 개가 어, 어, 오물을 배설해 놓으면 어떡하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빨리 개를 좀 아래층으로 내려가게 하려고 손에 무엇을 집, 집은 것처럼, 돌 같은 걸 집은 것처럼 신용을 해가지고 던지면 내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개가 이렇게 쳐다보더니 깨깨깨 하면서요. 어, 그러면서 이게 내려갔어요. 내려가긴 내려갔는데, 아, 오물을 배설한 것보다 더 큰 문제가 생겼어. 그 뒤부터요, 제가 교회로 오가, 오갈 때마다 대문 곁에 가기만 하면 짖어대는데, 이전에 짖어대는 것하고 수준이 달라. 이제 뭔가 감정을 품고 짖어대는 거야. 어느 날도 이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집을 이렇게 갔는데 대문 앞에 섰는데 어이, 개가 너무 짖어대는 거예요. 그래서 멈칫하고 대문 앞에 서 있었어요. 그런데 안방에서 주인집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와. 목사님 오셨나 보다. 근데 뜨끔하더라고. 뜨끔해. 어떻게? 아니, 내가 대문 밖에 와 있는 걸 어떻게 알아? 개가 저 짖는 소리를 듣고 알았을 텐데, 내가 자기들이 그렇게 말이야, 자기 자식들처럼 막 내 자식이라고 하는 그 개를 내가 갈시한 걸 저들이 알면 나한테 서운하게 생각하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왜 미안해. 근데 여러분요, 그 주인집 사람들이 제가 문 밖에 서 있을 때 개가 그렇게 짖었을 때 그들은 어떻게 내가 나를 보지도 않고 내 목소리도 듣지도 않고 내가 대문 밖에 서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평상시 제가 대문을 오갈 때마다 유난히 개가 짖어대는 소리를 듣고 또 듣다 보니까 그들이요, 이렇게 생각이 된 거야. 아, 이렇게 짖을 때는 목사님이 올 때 그렇구나. 그래서 그들은요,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내가 대문 앞에 와 있는 걸 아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포유류 이상인 동물 중에서 사람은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을요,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각이, 생각이 새로워지면요, 감정도 새로워지고 또 본능도 새로워져요. 그렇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간뇌가 본능을 관장합니다. 호흡하고 소화시키고 배설하도록 간뇌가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정신과 의사이자 그 정신 분석학자였던 프로이드라는 사람은요, 이 본능을 이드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호흡하고 소화시키고 배설하는 이것을 기본적인 욕구다. 즉 이드라라고 이렇게 명명했어요.
여러분, 간내가 관장하는 이 호흡하고 소화시키고 배설하는 이 기능이 사람의 목숨을 유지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호흡을 하지 아니하고 소화시키지 아니하고 배설을 하지 아니하면 사람은 더 이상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호흡이 안 되고 소화가 안 되고 배설이 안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목숨이 유지가 되지가 않아요. 목숨이 끊어지고 말아요. 더 이상 생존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을 맞닥뜨리게 되잖아요. 원하지 않는 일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이런 일들이 만들어지잖아요. 소화가 안 되고 호흡이 안 되고 소화가 안 되고 기가 막혀 배설이 안 돼요. 답답한데, 그런데 우리가 그런 상태에서 감정이 업이 돼. 즉 이렇게 좋은 소식을 듣는다든가 진짜 반가운 사람 만난다든가 기쁜 소식을 들으면 어때요? 감정이 딱 이렇게 업이 되면 어때요? 본능이 작동을 잘해. 호흡도 원활하게 되고 소화도 잘 되게 되고 배설도 잘 되게 돼. 그러나 반대로 이렇게 호흡도 안 되고 소화도 안 되고 배설이 잘 안 되는데 그, 그런, 그런 상태에서 나쁜 소리를 듣는다든가 꼴보기 싫은 사람을 만나게 된다든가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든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호흡이 더 안 돼. 소화가 더 안 돼. 배설이 더 안 돼요. 그래서 앓게 되고 병들어서 눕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 배설의 본능을 해결을 하려고 이성을 찾아서 헤매고 또 헤매는데, 그런데 이성을 만나서 아무리 방탕하게 배설을 해도 또 배설해도 배설의 본능은 해결되지 않아요. 아니, 배설의 본능에 내가 잡혀서 계속 배설하다 보면서 번아웃이 되고 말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본능은 본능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본능으로 본능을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본능은 감정으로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아멘.
스피노자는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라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곧 사람은 대뇌 소뇌를 가진 동물이다 라는 말이기도 해요.
여러분, 사람들은 호흡과 소화와 배설이 원활치 못하게 되면, 그러면 호흡과 소화와 배설을 원활하게 하려고 노래방에 들어가서 노래를 부르고 극장과 극장과 연극장에 들어가서 영화와 연극을 관람하게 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노래도 영화도 연극도 자주 보고 자주 듣고 하게 되면요, 식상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원하는 바대로 감정이 업이 되지를 않아요. 그저 그래. 또한 어떤 사람이 미워서, 그래서 그 미운 사람을 미워하고 또 미워하고 또 저주와, 저주를 퍼붓고 또 퍼붓는다고 해서 감정을 풀려고, 감정을 풀어보려고, 업시켜보려고 그런다고 해서 미운 감정이 없어지지 아니합니다. 아니, 미운 감정이 자가 발전을 해가지고 미운 감정이 더 많이 만들어질 뿐이에요. 그래서 더 많이 호흡이 안 되고, 더 많이 소화가 안 되고, 더 많이 배설이 안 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정은 이와 같이 감정으로 조절이 될 수가 없어요. 감정은요, 생각으로만 조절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생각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자꾸 들을 때 내 생각이 이렇게 변화를 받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말을, 말을 잘 듣지 않고 말을 많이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 말을 많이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 생각이 고착화되고 자기 생각이 더 두꺼워질 뿐이에요. 생각이 풍성해지질 않아요. 야고보 사도는 그런 연유에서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아멘.
여러분, 감정으로는요, 감정을 조절할 수가 없어요. 생각으로만 이렇게 감정이 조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감정을 조절하기 위해서요, 우리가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나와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아멘.
또 이렇게 말하지 않냐고 지금은 또 마스크까지 쓰고 그냥 말 못하게 해놓고 아멘 하게 하는 거예요. 파스칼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은 대뇌를 가진 유일한 동물이다, 그 말이에요.
사람은 호랑이나 코끼리에 비하면요, 갈대처럼 연약하게 그지없잖아요. 그런데 사람에게는요, 대뇌가 있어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어때요? 감정적으로 날뛰고 그냥 이렇게 길길이 날뛰는 호랑이도요, 잡아버릴 수 있어요. 감정에 휩싸여서 날뛰다 보면요, 이거요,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들은 짐승들의 감정이 어떤지를, 짐승이 살아가는 그 짐승의 삶의 패턴을 이렇게, 짐승의 반응들을 이렇게 연구해가지고요, 생각으로, 생각을 통해서 총을 만들어내고 덫을 만들고 올가미를 만들어내서요, 길길이 날뛰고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동물들을요, 잡아서 다스리고 길들이잖아요. 아, 여러분, 호흡하고 소화시키고 배설하는 것을 속되다고, 속되다고 폄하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술집과 노래방과 극장을 자주 출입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성물이라고 그렇게 폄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살고파서, 호흡하고파서, 소화가, 소화를 시키고 싶어서, 뭔가 배설하고 싶어서, 살고 싶어서 안달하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고파서, 호흡하고파서, 소화시키고파서, 배설하고파서 그렇게 술집과 노래방과 극장 오가면서 그들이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나는 누구일까? 왜 사냐? 어떻게 살아야지만 행복하지? 누구보다도 그런 분들이 많은 생각을 했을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어느 날 깨달아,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셔서 그런 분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교회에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생각이 이렇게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생각이 많아지면 머리가 복잡해지잖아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면요, 머리가 복잡해서 잠이 보통 오지를 않잖아요. 마귀는요, 생각을 틈타고 들어와요. 마귀는 생각을 틈타고 사람에게 들어와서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생각이 잘못되면요, 감정도 잘못되고요, 본능도 잘못돼요. 우리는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생각을 넣었더니, 그러므로 우리가 자꾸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 이 세상이 넣어주는 생각, 이 생각을 자꾸 받아들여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생각에 묶이게 되면, 끌려가게 되면요, 그러면요, 속고 죽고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말은요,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자기의 옳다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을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이 너는 깨끗하다, 예수 피로 깨끗하다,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가 옳은 바대로, 아유, 하나님 나를 모르시네, 내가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는데, 나는요 하나님 내, 내가 지은 죄를 알면 뒤로 자빠질걸요.
아멘. 주여. 주여.
그러면서 자기 옳다 하는 바대로 자기를 정죄를 막 해. 근데 이렇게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는 것이 자기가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세상 임금 마귀가 생각을 넣어서 그래. 죄를 틈타고 우리에게 생각을 그렇게 넣어줘. 나를 내가 정죄하도록 생각을 넣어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에 나오는 것은 생각을, 육신의 생각을, 내 옳다한 바로 생각하는 내 육신의 생각을 하나님 말씀으로 생각하도록 성령님께 도움을 받으려고 우리가 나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복잡한 생각이 조절이 돼야지만이 사람은 살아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술로 생각을 만들어내는 대뇌를 마비시킨다고, 시키려고 술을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런데요, 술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또 세상에 속한 좋은 책이라고 하는 세상에 속한 그런 책을 많이 읽은다고 해서 세상 상식이 많은 사람들과, 사람들이 가서 상담을 많이 하고 말을 주고받는다고 해서 생각이 새로워집니까? 육신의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이렇게 바꿔집니까? 복잡한 생각이 조절이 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요, 더 생각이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고차원적으로 더 복잡해져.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만이 생각이 조절이 될까요? 사랑을 해야 생각이 조절이 돼요.
아멘.
여러분, 아가씨와 아줌마는 생각하는 것이 달라요.
아가씨들은요, 생각이 복잡해. 특별히 노처녀들은 생각이 복잡해서요, 히스테리를 일으켜. 그래서 결혼도요, 시집도요, 결혼도 잘 못 가. 생각이 많아요. 근데 아줌마들은 어때요? 생각이 단순해. 조절이 잘 돼. 자기, 자기 생각이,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어. 왜냐하면 남편이 생각한 대로, 자식들이 생각한 대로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어떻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생, 자기 생각에서 풀려나올 수가 있어. 사랑이 뭐예요? 상대방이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고 어떻게 움직여주는 게 사랑이잖아요. 그러므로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단순해지니까.
주여.
생각이 딱 단순해지니까 사랑을 하게 되면요, 자식, 자식을 생각함으로 자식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어떻게 움직이다 보면요, 감정도 업이나 자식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본능도 돌아가서. 그래서요, 소, 호흡도 잘 되고 소화도 잘 되고 그다음 배설도 잘 돼요. 그 아줌마들, 아줌마들은 그래서 강인하잖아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영의 생각.
주여.
성령님은요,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어서 생각하도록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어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성령이에요.
아멘.
세상에, 세상 임금 마귀는요, 우리에게요, 보이는 그대로, 들리는 그대로 반응해라고 우리를 미혹해요. 근데 성령님은요, 그걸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라고 우리에게요, 우리에게요, 도전을 주시고 우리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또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다가오셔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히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하셨던 이유가 뭘까요? 그렇게 유언하셨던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유월절이 되면, 아니 오순절이 되면, 오순절에만 성령이 임하시니까 오순절이 되면 성령가 능력으로 한량하시 기름 부으시고 육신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꾸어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요, 육신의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바뀔 때 우리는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나를 정죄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로마서 우리 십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찾아서 한번 읽어볼게요. 이백오십구 페이지 나와요. 시작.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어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죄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아멘.
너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멘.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아멘.
그 말에 내가 댓글을 달면 안 돼. 내 옳은 바, 내가 옳은 바를 들이대면 안 돼요. 자기의, 자기의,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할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아멘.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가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것이, 이거, 이 하나님의 생각이야. 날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야.
아멘.
그런데 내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내가 이렇게 얼굴에 잔주름이 많은데, 가끔가다 숨도 높은 자리에 올라 헐떡거리는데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주여.
자기의 옳다는 걸로 자기를 정죄를 해. 자기를 늙었다고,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다고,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다고 자기가 자기를 정죄해. 이것이 바로 뭐예요? 죄, 죄를 짓는 거야. 복이 없어. 복이 없는 사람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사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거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하신 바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다 죄, 죄예요. 그러니까 죄가 되면, 죄는 뭐예요? 죄는? 죄라는 것은 막는 거거든요. 죄는요, 이 호흡을 막아. 숨을 잘 쉬지 않게 막아. 그리고 간, 이 숨이 소화되지 않도록 막아. 그리고 이렇게 배설하지 못하도록 막아. 그런데 죄가 없어지면요, 이게 호흡이 되고 소화가 되고 그리고 배설이 잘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이렇게 주일 예배를 불러 모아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성령과 능력 한량씩 기름 부으시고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꾸어서 우리 영이, 육신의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바뀌면, 우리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바뀌면 우리 감정도 영의 감정으로 바뀌고 우리의 본능도 영의 본능으로 바뀌어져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호흡을 해. 하나님을 호흡을 해, 날마다.
아멘.
하나님을 호흡을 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호흡을 하고 말씀을 소화를 잘 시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양분이 가득 차고 건강해져서 이제 어디 가나 그리스도 향기를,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배설하듯이 마음껏 부어줄 수가 있어.
아멘.
그죠? 그 세상의 빛을, 말씀을 자꾸 내가 이렇게 소화, 호흡하고 소화시켜서 내 안에 있으니까 이 말씀을, 빛을 발할 수가 있어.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간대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봄이 되면 봄빛이 이렇게 내리면 온 천지에 봄꽃이 피고 향기가 막 발산되잖아요. 근데 성령의 빛을 받은 우리, 성령의 바람을 받은 우리, 성령의 생수를 우리가 이렇게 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성령의 성령으로 소화, 호흡하고 소화시키고 자꾸 배설해 가기 때문에요. 우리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아유 이 세상 비교할 수 없는 그 샤론의 꽃들이 막 피어나고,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다 살아나고 또 찬양하고 또 이렇게 영혼이 잘 뜨고 범사에도 강건한 그런 이적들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이 없으면 세상은 재미가 없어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왜? 여러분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몸을 사무시 삼고 우주와 만물을 핸들링하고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복음을 멋있게 전해보는 올 봄이 됐으면 좋겠어요.
주여. 아멘.
그래서 마음껏 말씀을 뿌리고 말씀을 성령으로 막 호흡하고 그래서 말씀을 잘 소화시켜서 그 말씀을 마음껏 그 능력을 마음껏 세상에다가 흘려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축도함으로 주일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내주 역사하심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지속적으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육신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꾸어 내기로 굳게 결단하고 있는 여기 모여 예배드리는 모든 할렐루야교회 권속들 머리머리와 지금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